지은경 씨라는 분이 계셨어요.
네.
그 네 살 때 어머니와 삼촌이 제천에 있는 영아원에 보내면서 헤어지셨던 분인데 혹시 기억하시겠어요?
어, 미국에서 왜 뭐 헤어스타일, 아티스트
맞아요.
네, 아주 멋쟁이셨어요.
한다는데 머리가 특이하셨잖아요. 찾으셨어요?
예, 그때 이제 어릴 때 함께 넣어줬던 그 신발과 성경책 들고 오셨던 예,
어, 맞아. 신발도
네네,
맞아요.
가져왔어.
맞습니다.
빨간 구두. 그 방송 끝나고 가족을 찾아서 만나게 됐는데 일정상의 이유 때문에 출연은 못 하셨습니다.
네.
그 상봉의 순간 화면에 담았으니까요.
야,
지금부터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이십이 년 만에 첫 모국 여행에서 가족을 찾은 미국 입양인 지은경 씨. 늘 꿈꿔왔던 시간이기에 흥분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I'm just anxious <laughs> and you guys keep making me wait. Just to see like where I came from, get a little bit more information.
가슴 속에 품어온 수많은 질문들에 대한 해답을 은경 씨는 오늘 찾을 수 있을까요? 드디어 가족이 기다리는 곳으로 들어섭니다.
Oh, they are your relatives. 안녕하세요.
기억에서 잊혀진 낯선 얼굴들. 하지만 솟구치는 눈물과 뜨거운 가슴은 이미 서로를 알고 있다고 말해줍니다. 이십이 년 만에 만난 외삼촌과 외숙모. 당시 어린 딸을 돌보지 못할 만큼 아팠던 은경 씨의 어머니는 은경 씨를 보내고 얼마 안 돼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Really sorry. Sorry for you.
괜찮아요?
With the serious mental problem and also long problem, so she could not take care of you actually.
널 엄마가 엄마가 엄청 찾아다녔었어. 너도.
어머니도 은경 씨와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이게 이게 스물여섯 살이야.
아무리 그리려 해도 떠오르지 않던 어머니 얼굴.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큰 선물을 받은 것만 같은데 어머니의 또 다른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엄마가 끼던 반지가 있었거든. 근데 이걸 엄마가 죽었을 때 외할머니한테 줬었어. 그래서 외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내가 반지 빼서 갖고 있다가 혹시 너 찾게 되면 주려고 간직하고 있다. 이거 엄마가
This is a ring that your mother already took. So when she got died, the your aunt received it from mother,
어머니의 마지막 유품, 은경 씨에게 남겨진 어머니의 마지막 흔적입니다.
and then your grandma died again, and also, and then finally she kept it.
상황이 그렇게 안 좋았는가요?
폐결핵이 심하니까 애기한테 없는 거예요. 그렇게 놔두면은 얘까지 같이 없는 거예요.
그 병 때문에, 병이 워낙 심했기 때문에 병 때문에 갖다 영, 내가 키울 수 있으면 그때 같이 키웠어요. 근데 걔가 그걸 가만 놔두지 않기 때문에 갖다 준 거예요, 영원에다가. 그 후에 일 년 반 후에 죽었을 때 후에 어머니가 찾아오라 그래서 가니까 영원에서는 뭐 어디 간지 뭐 아주 뭐, 뭐 꿈도 꾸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후로 포기를 한 거죠.
I'm not angry at the decisions that they had to make, but just that I wish that they second guessed it a little bit more. Like considering my uncle, like maybe, like just maybe because yes, she couldn't take care of me, like maybe you, maybe he could have just like did a little bit more extra work for me.
Even though he feels really sorry for you, but
미안함에 외삼촌은 말을 잇지 못합니다.
you find out your cousin is Norway, and then
괜찮다고 말해도 낯선 땅에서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았을까요? 그날 저녁 가족들은 은경 씨와 함께 동대문 시장을 찾았습니다. 은경 씨에게 뭔가 특별한 선물을 해주고 싶어 고민하다 한복으로 결정했습니다. 색 중에서 분홍을 가장 좋아한다는 은경 씨. 분홍빛이 고운 치마와 저고리로 한 벌 골랐는데요.
요거 요거. 어, 요거 요거.
난생 처음으로 한복을 입어본다는 은경 씨. 한복을 입은 자신의 모습이 마음에 드는 모양입니다.
혹시나 맞는가 한번 줘보세요.
꼭 한복을 사주고 싶었던 이유는 있으세요?
잊지 말라고. 외삼촌도 있고 엄마를 잊지 말라고. 그래 해주고 싶은 거죠.
This is my first time wearing this, so it's like really good experience right now. I can't wait to get married now. <laughs>
꿈에 그리던 가족을 만난 은경 씨. 이제 세상 그 어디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단단하고 굳건한 뿌리를 찾았습니다.
Very relieved and very happy, and now I have a new family that I can keep in touch with. And I just want to spend as much quality time.
아름답고 행복한 추억 가득 채워가길 바랍니다.
네, 지은경 씨 곧 이제 결혼도 하실 거고 이제 직접 미용실도 차리실 건데 그래도 외숙모 외삼촌 만나서 한복 선물 받은 모습 보니까 다시 어려지신 것 같네요.
네.
<laughs> 네.
네, 어머니께서 너무 편찮으셔서 어쩔 수 없이 지은경 씨가 이제 멀리 입양을 가게 됐는데요. 음. 어머니의 마지막 선물 반지 너무 가슴 뭉클했는데 이제 꼭 지니고 다니시면 어머니의 숨결을 늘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제 아픈 과거는 잊어버리시고 희망차게 좋은 미래만 계속 펼쳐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어떻게 보셨어요?
아, 우리 한국의 딸이라 역시 한복이 굉장히 잘 어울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외삼촌이 이제 마음이 굉장히 홀가분하실 것 같아요.
네.
하나밖에 없는 조카를 찾으셨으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은경 씨도 한국에 오면 갈 곳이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예.
지금 뭐 미국과 한국 멀리 떨어져 있긴 하지만 다 뛰어넘을 만큼 자주 연락하시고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만나볼 분은 이 지난달에 지은경 씨와